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배경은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이 심판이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일곱 천사가 차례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접을 땅에 쏟을 때 굉장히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죠. 무서운 심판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서운 심판 가운데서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이 단순한 징벌이 아니라 또 다른 면에서 회개로 초대하는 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오늘 본문을 함께 더 깊이 살펴봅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접들을 쏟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천사들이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 담긴 대접을 쏟자 무서운 재앙들이 일어납니다. 첫째 천사가 대접을 쏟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둘째 천사가 쏟자 바다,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변해 모든 생명들이 죽게 되죠. 셋째 천사가 강과 물 근원에 쏟자 그 물이 피로 변하게 됩니다. 넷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자 해가 권세를 받아 사람들이 불로, 사람들을 불로 태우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진노가 세상의 악과 불의에 임하는 장면입니다. 이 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대접들이 쏟아질 때 사람들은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구절 말씀을 보니 이런 반응이 있죠. 고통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즉, 이들은 고난을 통해 마음을 돌이킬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은 완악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그들은 더욱더 깊은 불순종으로 나아간 것이죠. 이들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행동했을까요? 우리 연구와 묵상에서 조금 더 살펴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사람들은 왜 심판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습니까? 본문에 나오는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모독했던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이미 죄로 인해서 완전히 굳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사람의 행동의 변화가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전환입니다. 마음의 방향의 전환인데 죄에 사로잡힌 사람은, 인간은 스스로 그 방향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들의 내면은 오랜 불신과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통치를 완강히 거부하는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실 때 단지 백성들을 벌주기 위해서만 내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심판조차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며 회개를 회개의 기회로 삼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처럼 사람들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이 재앙은 하나님이 내리셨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지만 그 인식이 회개로 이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 경외로 이어지지 않고 오히려 원망과 모독으로 변질됩니다. 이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모른다는 그냥 단순한 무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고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의 완악한 마음, 의도적인 불순종에 있죠. 이것이야말로 죄의 본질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죄는 단지 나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인간의 근본적인 반역입니다. 그 결과 사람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얻어도 오히려 스스로 더욱더 굳게 하여 심판을 자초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징계와 고난을 통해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이끌지만 마음이 완악해지면 그 고난조차, 그 어려움조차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의 현실보다 그리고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인내를 감사해야 합니다. 회개는 두려움 속에서도 열려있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길이며 여전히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작동하고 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느낀 점을 봅니다. 사탄에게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해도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들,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죄가 인간을 얼마나 깊이 어둡게 만들 수 있는지를 깨닫습니다. 심판이 임해도 오히려 마음이 돌이키지 않는 것은 단순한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멀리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 회개라는 것은 결코 우리 인간 스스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떠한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자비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느낍니다. 하나님이, 특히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자신을 정당화하고 하나님을 비난하며 오히려 불순종으로 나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오늘도 내 안에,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이고 은혜인 줄 모르겠습니다. 심판보다 더 두려운 것은 회개하지 못하는 완악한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은혜보다 더 놀라운 것은 죄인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오래 참음이죠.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 점검하게 되고 은혜가 있을 때 회개하는 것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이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적용입니다. 최근 하나님께 회개로 돌이키지 못했던 생각이나 행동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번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했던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죄의 행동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감정과 내 욕심이, 욕심을 더 앞세웠던 순간들이, 순간들일 겁니다. 성경을 보면 이런 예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구약에 나오는 사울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이 명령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내리셨을 때 자신의 판단과 백성들의 눈치에 따라 일부를 남겨두었죠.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불순종을 책망하셨지만 사울은 진심으로 엎드리지 않고 오히려 변명하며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들었나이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체면을 챙겼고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으로 또한 여러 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찌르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괜찮겠지, 나중에 하면 될 거야 라는 미뤘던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시간조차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회개의 기회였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죠. 마지막 결단입니다. 마음을 돌이켜 주님 앞에 서며 회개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다음과 같은 분명한 확실한 결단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먼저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겸손히 낮추고 회개의 시간을 구체적으로 가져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가장 좋은 시간이 바로 오늘 이 새벽 시간이죠. 이렇게 시간을 정해 조용히 기도하며 내 말과 행동, 생각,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뜻에 어긋난 부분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회개의 열매를 맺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에게 먼저 연락해 화해의 말을 전하고 미뤄두었던 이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꾸는 것이죠. 회개는 단지 눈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분명한 행동으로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 이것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